필요했던 게 스칼렛, 딥매더, 카민, 화이트, 카드뮴 옐로우 이렇게 해요. 라인을 그릴 때는 라인의 선이 너무 두껍지 않아도 돼요. 그 다음에 꼭지도 라인으로 표현. 먼저 하이라이트 부분 한 이 정도에 있어요. 근데 보여지는 부분보다 조금 더 넓게 흰색으로 하이라이트를 잡아주세요. 그림자 잡아줄 거예요. 여기 아래쪽 카민도 마찬가지로 힘껏 똥이 나올 정도로 힘을 빡빡 주지 않고 있어요, 저는. 그리고 눕혀서 쓰고 있어요. 여기 보니까 꼭지 안쪽으로, 사실은 이 꼭지는 형태적으로는 안으로 깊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가장 어두워야 될 것 같거든요.
네.
근데 그 부분이 사과가 약간 들익어서 밝은 듯한 느낌이 사실 또 그 꼭지 안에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스칼렛. 저는 그 스칼렛 바로 전에 썼던 게 카민이잖아요.
네.
카민도 단단하게 색을 올리지 않았기 때문에 카민 위로도 스칼렛 색이 올라가요.
사과가 그보다 진짜 더 어려운 것 같아요.
어려워야 되겠죠. <laughs> 그쵸.
그는 그냥 이렇게 원 모양대로만 하면 됐지만 그거는 네.
그쵸. 또 제품이기도 하고 그거는 인공적으로 만들어낸 거니까 동그랗게만 하면 되는 거고, 눕혀서도 쓰고 세워서도 쓰고.
네.
자, 이제 무슨 색이 남아있나요?
밝은, 네, 네.
노란색 남아있죠. 노란색은 좀 단단하게 칠하셔도 돼요.
어쩔 때는 선생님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하시고 어쩔 때는 그냥 막 이렇게 하시네요.
아우, 예리한데? 동글동글 다시 해야지.
<laughs>
<laughs> 제가 이렇게 가르쳐드린 이유는 이런 원형 같은 라운드 된 데가 색이 자연스럽게 믹스할 땐 좀 요 방법이 편해요. 근데 이제 이게 색을 믹스하는데 익숙해지면 뭐 사실 하게 돼요.
그냥 편한 대로.
네, 처음에 하실 때 그렇게 하면 좀 쉽다, 방법이. 자, 노란색을 올렸고 이 부분도 좀 노란색이 느껴져서 면 지금은 관찰자니까 안 보여요.
네.
내가 직접 그리는 직접 당사자가 되잖아요.
네.
계속 보여요.
음.
그래서 옆에서 누군가가 멈춰줘야 돼. 이제 그만 그리라고.
음, 음, 음.
계속 보이거든요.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아까 빨강보다는 조금 밝아야 돼. 그러니까 빨강하고 노랑하고 만나면 오렌지색이 되잖아요.
네.
필요한 부분에 오렌지색을 직접 쓸 수도 있지만 빨강에다가 노랑을 섞어서 올림으로써 오렌지색이 표현이 되기도 해요. 자, 이런 정도로 제가 이제 그 색이 내가 쓰고자 했던 색을 그 위치에 올려놓은 것 뿐이에요.
근데 따로 블렌딩 같은 거 안 해도 그냥 이대로 사과 같아요. <laughs>
<laughs> 요거는 펜텔 화이트하고는 질적으로 달라요. 이건 까렌다시 화이트고요. 이건 펜텔 화이트거든요.
네. 저게 다 화이네.
그쵸.
네.
그 이유는 얘가 안료가 더 많이 들어가 있어서 그래요.
음.
흰색을 표현하는 안료가 훨씬 더 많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. 펜텔은 흰색에서 올렸는데도 밑에 검정색이 좀 올라와 보여요.
네. 네.
커버가 완전히 안 돼요.
음.
안료가 상대적으로 이 까렌다시에 비해서 덜 들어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얘는 유분기가 많은 아이라 펜텔이 들어간 다음에 올리면은 색이 아주 잘 올라가요.
여기서 하이라이트 저 빛처리. 이 까렌다시는 유분기가 워낙에 많아서 이렇게 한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문대주면 쓱 퍼지는 그 역할을 해요. 이렇게 잎사귀를 쳐 보틀 그린 가지고 너무 힘을 세게 주지 않으면서 그 부분을 색을 올려주세요. 이쯤이 보틀 그린이 위치해. 그 다음에 여기도 대충 이런 것 같아. 내가 판단해서 그런 거고 이게 정답이 있는 건 아니에요. 그 명암의 흐름만 좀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, 샙그린은 대충 이 정도 있는 것 같아. 이쯤 되는 것 같아. 그 다음에 이쯤에도 좀 샙그린이 있는 것 같아. 그 다음에 이제 비리디안 그린 남았어요. 그래도 리터치 할 때 그냥 살짝만 올려주세요. 이 꼭지점 같은 거 있을 거거든요. 그걸로 날카로운 부분으로 잎맥을 그려주시는데 잎맥 또한 너무 막 정교하게 막 다 표현하실 필요는 없어요.
짜잘하게
한다고 했는데 너무 많이 됐네? 그러면 아까처럼 여기 손으로 문댄 것처럼 좀 없애주시면 돼요. 그래도 있는 듯 없는 듯한 느낌은 있단 말이에요. 이런 정도로. 잎맥은 아예 안 느껴지는 건 아니에요. 이 정도 느껴져요. 그래서 내가 여기를 좀 더 강조하고 싶어 하면 밝음을 살짝 쓸 수는 있어요. 샙그린으로. 그리고 잎맥도 잎사귀의 색깔에 따라서 샙그린을 사용. 쨍하게 안 올라가서 좀 아쉽네요. 까렌다시로. 이렇게만 할게요. 네. 아예 없는 것보다는 나은 것 같고, 여기도 약간 맛을 줄까요? 이렇게. 이렇게 하면 사과가 돼요.